돌아온 홀스게임.
와!
아! 어, 맞습니다.
너무 잘해가지고.
Dame tu cosita. Ah. Ay. We are young.
아, 사회생활 쉬게 하면서 순서 정해주고 있거든요. 아, 똑똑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Let's go!
모두에게 센스 있는 뿌리기, 옆돌기,
난 김종서의 못하는 걸로 죽입니다.
그리고
옆들과!
아, 아, 제자리 로데오 나왔어요. <laughs> 우리 자유품새 국대 제자리 로데오 못하거든요. 일단 틀리긴 했는데 로데오 보고 싶으니까. <laughs> 아! <laughs> 어차피 탈락이었네요. 아, 쭈가리. 어, 아! 와, 얘 누가 해, 행운 여신이 돕고 있나봐. 아이! 하늘 나와야 됩니다. <laughs>
이런 식이면 근데 여기 다 이렇게
제가 옆차기 한번 더 해. 여기 옆차기 보게.
그 전에
아이, 그 전에 죽게 생겼어요. 도전! 도전!
와우.
이미, 이미 처음에 왜 옆차기를 하시는 거죠? 아, <laughs> 자, 뭐 해주실지. 오, 뭐야. 자, 자이로 하셨어요, 자이로. <laughs>
맞으면 동그라미, 별로였다 X. 하나, 둘, 셋.
아, 다 X! <laughs>
자, 주사먹기 죽이기 이 탄.
아, 석고! 오랜만이야, 이구도. 어, 맞아. 그때 성공했어.
아, 그는 할 수 없어요.
아니, 뭘 드신가요?
아, 역시 피지컬이 엄청 예쁘게, 심지어 엄청 예쁘게 했어요. 제자리에서.
심지어 깔끔하게 한 줄 알았어.
제자리에서. 잡고, 턴, 터치라이즈. 한 번 더.
슈해준 화이팅!
아, 둘! 어이! 어, 하우스턴까지.
하우스턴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탈락입니다, 탈락. 심사위원회 투표, 심사위원회 투표.
죽여줘. 탈락! 나이트 끝! 서지, 아, 서지웅 삼 번, 태경구 사 번, 이승우 오 번, 유시현 육 번. 시작!
어, 민주가 옆차기 찰 걸려서 다리 쓰는 정섭입니다.
야, 야, 꽂아버려. 뒤로 바로
와, 나 힐링이 성령 왜 이렇게 힘들어?
어, 거듭 옆차기 나왔어요.
탈락!
어이, 구백 도. <laughs> 우리 주장 실력 키워주기 위해. 아, 지금 잘하는 애 다 탈락하고 있어요.
안개!
와우. 구백 도 인정하겠습니다.
아, 예준이 형은 방해를 안 해도 탈락이야.
아, 까비. 야, 얘 운 진짜 좋아요.
와, 세계 대결이다.
야, 옆차기만 차면 이겨. 와, 이 새끼 진짜 빡대가리다. 야, 하다만 해야지 앞차고 뒤돌아 생각을 왜 하냐.
야, 애초에 이름부터 앞차 후 뒤돌아 옆차기야.
와, 와, 저거는 멍청한 게 아니라 진짜 수준 미달이에요.
이 멍청 이슈로, 멍청 이슈로 졌거든요, 지금 이 다이기판을. 어이.
진짜 지금 우리 우리가 지금 이거 점점 우리가 점점 떨어지거든요. 이제 애들한테 다 따라잡혔다.
<laughs>
탈락! 일 등. 네.
이분입니까?
네.
또, 또 이번이에요.
아니, 뒤져봤자 뭐가 달라지?
이번에 좀 똑똑하게 하시길.
가세요. 아니 뭐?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이 빡대가리야!
아, 죽으라고 했는데 또 약간 봐주네요. 아, 안 되네요. <laughs> 아, 제자리 플래시.
아 이거는 진짜 통과해야 돼.
어, 플래시! 제자리 플래시! 안 해본 걸로 알거든요. 아, 아, 어! 야, 피지컬로 밀어붙이고 있어요, 지금.
제발 찍어. 제발 찍어. 할 수 있어. 이승 할 수 있어.
아, 민지우가 이제 실패하려면 승우가 성공을 해야 되거든요.
오케이.
어!
천천히. 오케이. 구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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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백도. 대설경복 화이팅!
아, 네!
경북이 고등학교 종섭이의 공생.
아!
시혜준 화이팅!
화이팅!
와, 노딱이다 방금.
앞에서 방해했거든요, 종섭이가.
아나 몇 번째 억까로 주는 줄 알았어.
어, 추가리 대결 신청했어요, 지금. 아, 맞받아 쳐줍니다.
자, 추가리 이승호 잘하는데 과연. 아이 아이
지금쯤 후회하고 있겠죠?
자, 도망가지 않았거든요. 과연 설경복 빤스런 칠지 아니면 받아줄지.
그 전에 세 번은 해야 됩니다. 한 번, 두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받아줬어요!
도망가지 않았어요. 오른발 찾습니다.
따닥 착지, 따닥 착지. 마지막 거 따닥 착지 해야 돼요. 둘, 셋, 따닥! 아! <laughs> 와! 아! 주장 물러날 건가요?
자, 포기 인정하겠습니다. 포기. 자, 이러고 지면 다음 판
다섯 번, 다섯 번. 네 번째 따닥. 자, 그래도 어려운 거니까 알려줬습니다. 한 번! 두 번. 아, 주장! 세 번. 따닥, 따닥 해야 됩니다, 이제. 아이! 아, 앞구르, 아이, 낙법. 화이팅! 이제 지면은 다음 판 너무 힘들어질 겁니다. 둘, 아이, 힘 빠졌어요. 주장은 주장입니다. 아, 이렇게 종섭이 죽이려고 오빠들이 지우 도와줬거든요. 또 트롤짓 할지. 드디어 좀. 아, 거듭 옆차기. 어, 거듭 옆차기였어요.
어, 뭐죠? 왜 살렸는가요? 자이로인가요? 자이로입니다. 양말. 아이고, 탈락입니다. 아, 양발 탈락이 됐어야 돼요.
하늘 기차 일 등에 일 등 하늘 아니 안돼 안돼. 그 김동호 마지막 탈락을 못 시켜. 아니야, 하늘 기차 하늘 기차 일단 일 등하고 봐야지. 하늘 기차.
아니야, 민지우, 너가 죽어야 돼.
아, 내가 죽어야 돼?
<laughs> 지우가 죽어서 다음 판에 종섭이를 또 죽여야 되거든요. 아이, 훌탄. 자, 다시 민지우 대 김종섭 돌아왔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번에 그냥 옆차기 쳤어요.
야, 여기서 승우가 일 등 하면 돼.
수고, 나이스! 포기! <laughs> 이거 짜고 돌아가는 판입니다.
민지의 김종석.
아.
선우야, 활운동해, 활운동해, 활운동해.
<laughs> 벌칙할 준비하네요, 너. 아!
와우.
아! 와, 높이 레전드였거든요, 방금. 어, <laughs> 진짜 일자였어요.
왜 이렇게 잘한 거야?
아니 저거 뭐가 달라지는데?
와, 민지호가 김종섭으로 홀스게임으로 이겼어요.
역사상 홀스게임 꼴찌! 김종섭 국가대표 랭커 꼴찌!
김종섭 홀스게임을 꼴찌했어요.
던지세요. 자, 갑니다.
라리.
김종섭 지금 중등부 랭커였는데 홀스게임 꼴찌!
아, 아이스팩 엉덩이에 갖다 대지 마.
아,
자, 끝내주세요.
대견하다.
오늘도 까!
끝.